여름방학을 맞아 전국에서는 청소년들을 위한 캠프가 한창인데요.
청소년들이 학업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뜨겁게 하나님을 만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김인혜 기자입니다.
예배당을 가득 메운 청소년들, 부담스러운 학업의 걱정을 내려놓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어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무더운 여름을 더욱 달굽니다.
공부 스트레스도 좀 있어서 좀 마음을 비우려고 이렇게 열정적이시고 웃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믿음을 갖고 있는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함께 있다는 것으로도 굉장히 큰 감정이 들었고요. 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리회 신학대학교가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한 일일 캠프를 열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란 주제로 이 시대의 미래인 청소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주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리 청소년 시절에 각각 꿈을 가지고 있지만 그 꿈을 서로 나눌 때 그게 비전이 되고 결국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는 일에 다 같이 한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캠프에서는 남궁원 목사의 말씀과 기도회, 감신대 연합찬양팀의 찬양, 래퍼 아넌딜라이트와 싱어송라이터 50kg의 공연, 소그룹 모임 등 영적 성장과 학업 사이에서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현장에는 감신대 교수와 재학생, 직원 등 30여 명이 봉사자로 배치돼 전국 각지에서 참가한 학생들을 섬겼습니다. 감신대는 이번 캠프를 시작으로 매년 여름 다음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요, 매년 여름마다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해서 그래서 감신대가 미래 세대를 어떻게 더 키우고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더 봉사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걸 자꾸 고민해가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갈 생각입니다.
한편 여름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을 위한 캠프는 전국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